서로 사랑하며 눈물 닦아주며. 고맙습니다. 투쟁!
네, 연일 매일 윤석열 체포 한남동 간접투쟁이 진행되면서 거의 매일같이 어, 노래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내 말씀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내를 들으면 가까이에 계신 분들이 반드시 어, 확인해서 서로에게 연락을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남 오거리 육교에 시민분들이 좀 많이 올라가 계셔서 낙상사고 등의 위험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제보들이 지금 계속 어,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교에서 내려오셔서 도로 쪽에서 안전하게 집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한남 오거리 육교 쪽 어, 올라가 계신 시민분들 도로로 내려오셔서 함께 안전하게 집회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순서들을 모실 텐데요. 이번 주 윤석열이 체포되고 구속되고 다음 주에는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투쟁은 남았지만 편안한 마음으로 출근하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일단 체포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윤석열이 체포됐다 이런 마음으로 파도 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해낼 수 있죠? 자, 윤석열 체포 이렇게 외치면 함성 와 하면서 뒤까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 타기 윤석열 체포! 네, 힘차게 흔들면서 함께 불러보도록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남 오거리 쪽 육교 쪽에 계신 시민분들은 육교에서 모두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너무 위험하다. 집회 주최 측의 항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남 오거리 육교 쪽 시민분들 반드시 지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힘차게 몸도 흔들고 피켓과 응원봉도 흔들면서 추위를 녹이면서 계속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다음 발언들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